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께서 일신의 성도들에게 허락하고 축복하사 예비하신 예배의 자리에 참여케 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올 한 해에도 주님의 도우심으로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사 보호하여 주시고 생명 보존케 하시며 지금까지 지켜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발견하고 감사할 수 있는 심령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은혜와 사랑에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온전하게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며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품어내게 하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게 하여 주옵소서. 일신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케 하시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비전을 보여주시며 일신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에 큰 쓰임을 받도록 준비케 하시며 온 교회가 하나 되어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일신교회의 성도들 각자 처한 처소에서 묵묵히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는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사랑이 충만케 하옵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생각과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주장하시며 하나님의 놀랍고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살아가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어떤 풍파가 몰려온다 할지라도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날마다 말씀을 사모하며 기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찾는 놀라운 믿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과 교제케 하는 예배에 주실 축복을 기억하며 윤동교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이 선포될 때 먼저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을 덧입혀 주옵소서. 성령 충만함의 역사가 일어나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짓눌린 마음을 풀어주시고 상한 마음을 고쳐주시며 억눌린 마음을 자유케 하시고 삐뚤어진 마음을 바르게 하시고 사악하고 완악한 마음이 바뀌어 먼저 용서하고 화평케 하는 심령이 되게 하시고 시기하며 분쟁하는 마음이 바뀌어 사랑으로 겸손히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큰 권능과 능력으로 역사하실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이 시간 특별히 기도할 제목은 각 기관, 각 부서, 교회, 학교, 찬양대, 속회에 소속되어 있는 수고하는 모든 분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말세지 말에 교회의 본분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역사를 존귀히 여기는 교회, 힘들어도 소망의 인내를 굳게 잡고 승리하는 교회, 우리의 이웃을 돌보고 돌봄에 있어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모든 제목마다 들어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